아, 뽀니는 언제 오는 거야?
달리기 중. 우와! 어? 뭐야, 이거? 개미 자식인가?
야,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미안. 아, 미안. 두 시간밖에 안 됐잖아. 늦은 지.
아, 야, 우리 못할까, 못할까?
아, 여기가, 여기가 어디지? 오, 이거 사자, 이거, 이거!
이거 타자, 이거, 이거!
이거 공원이에요, 어째, 어쩜?
야, 지금 타줄게요, 지금 타줄게.
어쩌고, 여긴 공원이야.
음, 음,
아, 왜 이렇게 재미없냐?
뭔가 이상해.
이거 원래 도나, 이게?
아,
점점 올라가는 게 맞지 않아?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닌가?
어, 어, 어.
노는 것도 있나?
더욱 무섭게 하는 건가 봐.
일 인칭으로. 오!
우와! 나 내릴래! 우와! 우와, 잠깐만, 이거 어리, 일어서서 타니까 개꿀잼인데?
야, 야, 눈 표시해봐. 눈 표시가 있어.
우와!
야, 눈 표시하니까 겁나 재밌어.
그러니까.
야, 우리 이거 말고 롤러코스터 타자!
우와!
롤러코스터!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 야, 이거 근데 꼭 타줘야 된다, 이거.
아, 맞아. 이건 타줘야 해. 빨리 타자!
안 돼!
그럼 저것부터 타자.
아, 그래. 아, 이리로 가는 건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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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 여기.
뭐야. 음, 여기.
너 이리로 와. 아, 그냥, 그냥 있어.
엄마.
이거 꿀잼이잖아.
야, 눈 표시 지금 해.
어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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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좋아!
예쁘다.
아, 죽을 것 같아. 우와.
으악, 으악,
음, 지금.
으악,
야, 날씨가 삼 도야. 우와.
으악. 어, 어, 우리 이제 이거 타자.
으야, 나 또 탔어. 우와. 예. 자, 눈 표시. 뭐지?
이거 근데 이때는 우리,
아, 왜 무섭지? 나 왜 이거,
난 안 무서운데.
너, 아, 아! 뭐야, 왜 시시한데 좀?
이건 왜 이렇게 신기하냐?
맞아.
딴 거 타자. 뭐 탈까?
음,
효도에서! 야, 이건 꼭 타줘야 해, 빨리. 이건 타, 타줘야 해, 이거, 이건 타줘야 해.
야, 인정. 아, 맞아. 이거, 이거 진짜 타줘야 된다.
어, 이건 진짜 타줘야 해.
이건 실제로도 타줘야 된다.
나, 나, 나 근데 이거 무서워서 못 탄다.
우와. 나 이거 근데 무서워서 한 번 타봤어.
나 이거 무서워서 아예 안 타봤어.
예?
타긴 했는데 아예 안 타봤어.
아, 나 키가 안 닿아서. 키 제한이 있더라. 이누야, 근데 우리 이거 안 탔지 않아?
못 탈까? 그렇다니까?
그래, 이거 너무 오래 한다. 아이고, 나 물에 빠졌다.
어, 근데 엄청.
이거 맞아?
야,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온다, 온다.
음. 야, 딱 두 명이.
응?
나, 내가 앞에서, 앞에 할게.
응.
어머, 어머, 바로, 아, 야!
응. 저, 저기요? 빨리 와! <laughs> 잠깐만. 눈 표시해야겠다.
유한아, 나 너, 아!
우와!
살려주세요.
우와.
살려주세요.
날 그만 달래, 토 나와.
난 아무것도 안
누나야, 너 여기 꼈어. 나 여기 꼈어.
왜?
어. 오, 이거는 꼭 타줘야 한다.
야.
연아, 빨리 와. 범벙카야.
어디 있지? 아, 요건가? 요거야?
나한테 와봐. 어, 그거.
요, 이게 아니야, 봉봉카는?
나는 파란색.
내가 운전면허증이 없어가지고.
운전이 안 되는데. 아, 옆에, 아, 옆에 타야.
아, 오케이.
아, 유아년도 부딪힐 수가 없네.
아, 아, 이거 재미없어. 이거 완전 재미없네? 나 위에 있는 거 탈래.
맞아. 아, 그게 더 재미없어. 어, 유아님!
목욕하러 간다. 잠깐만.
엄마 잠깐만, 나 이거 짐 좀 주울게.
엄마.
우와, 재미있다.
나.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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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딴 거 타자!
아, 그래. 아,
회전목마 타자!
좋아.
우와, 이 층에도 있는데?
우리 이 층 고고. 나 이 층 안 타봤어, 실제로.
네, 이 층 실제로 없을걸?
아니, 실제로는 있어. 응. 근데 좋은 데 가야지 있어. 오야, 여기.
너무 시시하다.
응.
어, 우리 컵 이거 해볼까?
컵이 그거 더 시시한 건데?
아, 그냥 재밌어.
아, 재밌어? 오케이. 이게 재미, 이게 재밌는.
더 시시하다.
그치? 와, 지금 세상이 돌고 있네.
야, 우리는 이제 못할 거야.
이거 타자, 이거, 이거, 이거 타자, 이거.
맞아, 이거 바로 앞에 있었는데 우리 안 탔잖아. 이거야?
이게 무슨.
이게,
응, 응. 뭐야, 이거.
어, 어, 맞나. 이게 뭐지? 어, 유령나, 유령의 나라 가자. 안 되네. 야, 바이킹이다, 바이킹!
아, 이게, 그래, 우리 아까 탔던 거 그럼 뭐지? 안 돼! 이게 근데 진짜야. 이게 근본이야.
자,
나 이거 타봤어.
이게 근본이야.
네, 사람이 저 위에 있는데 괜찮은 게 맞아?
응, 그러니까. 아, 맨 꼭대기가 꿀잼인 거 알지? 아! 저기요, 사람 저기 있어요! 사람 살려!
나도 한번 해봐야지. 아우, 저도
아! 아!
야, 나도 섰어.
<laughs> 아, 나 이거 깔렸어.
<laughs> 나도 섰음. 얘 괜찮은데? 얘 괜찮은 거 맞네.
일 인칭 하면 괜찮아?
이거 봐. 일 인칭 해야지.
일 인칭.
눈 표시. 으아, 왜 이렇게 높게 안 올라가? 야, 끝났어.
끝나면 이렇잖아.
끝났어.
아, 재미없네.
또 타자! 또 타자! 나 이거,
우리 이번 여기 서있자. 오, 안 될 것 같아.
나,
나 맨 끝에.
아마? 아, 재미없는데.
이제 점점 올라간다. 기대해라.
아, 무슨 기대가 돼. 너무 시시한데?
가자.
우와, 재밌다! 유아라, 이제 탈 게 없지 않아?
음. 아니, 찾아보면, 어, 유나 여기 이 층도 있잖아. 봐. 기대감이 있어야 돼.
힘이 없잖아.
봐봐, 여기. 아니, 안 가지네. 아니, 봐보면 있을 거야. 우리 저거 안 탔잖아.
탔잖아.
이거
탔어.
안 탔는데? 우와!
일 인칭.
어, 오케이.
와. 나, 뭐,
와, 노잼이다.
몰라.
아, 잠깐만, 우리 이거 안 탔잖아.
다 썼잖아.
아, 탔네.
응.
아니.
수영할 수 있잖아.
음, 뭐 타지?
유연아.
응?
내가 또, 어, 또 예약 사람.
다른 노력, 놀이. 맞아. 어, 응?
유연아, 우리 이제 버스 타야 하거든?
버스?
응.
응, 오케이, 가봐.
핸드폰에 메트로라고.
아, 어, 그, 들어가서? 나 나가선 줄.
아우,
응. 핸드폰에서?
핸드폰에서 메트로라고 있거든?
응, 눌렀어.
응, 그거 하면 돼.
오케이. 유나, 너 어딘지부터 찾아야 돼. 야, 그 우리 아까 띠용 띠용 놀이기구 있지? 어, 유나, 유나, 너 뒤에.
유한아, 우리 이거 안 타왔어.
뭐? 아, 그렇네. 이게 근본이지 또.
이게 어린이 거.
응. 시시하긴 한데.
안 올라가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타고라 그래도. 이게 뭐야? 무게 때문에 안 올라가.
올라간다! 이때다! 이때다! 우와! 탔다.
무게 때문에 안 되는데?
재미없다.
지하철.
지하철 어딨어?
응? 일단 우리가 맨날 이쪽에서 시작했잖아. 그러면 우리가 음, 공원에서 이쪽으로 가면 돼.
저쪽 아니야? 저쪽? 응, 그치.
음, 이쪽으로,
저쪽 아니야, 저쪽? 저기 뭐가 있는데?
이쪽으로. 보이지?
여기? 나 왔어.
검은색 방향밖에 안 보이네.
그러니까.
오, 됐다.
오케이.
우와, 왔다.
언제 오지?
아, 이제 지하철만 타면 돼.
응.
앞으로 돌아가야 하잖아. 어, 몇 분 남았지? 안 써있고.
오케이. 그러니까. 오, 왔다, 왔다.
오, 왔다, 왔다.
이거 따라가는 게 국물이거든.
맞아. 문화 어디가? 문화? 여기 있다. 야, 여기야.
오케이.
벌써 이런댄다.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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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디 있지? 아, 앉을 자리가 없네. 뻥치고 있어. 여기, 야, 우리 여기 아니야. 칠 호선이야.
우리 칠 호선인데?
아,
이쪽이 몇 호선이야?
여기요? 육 호선인데.
와!
시작된다, 집으로.
아, 빨리 집에 가자. 또 서울 지하철이네.
유한이가 없는데? 어쨌든, 아, 유한이는 먼저 갔나 보네.
아니야, 나 먼저 안 갔어. 응, 유나가 없어.
그러니까. 일단 어쨌든, 아, 유한이는 먼저 갔나 보네. 다른 지하철을 타야 해서. 응. 나도 빨리 집으로 가고 싶다.
야, 내리기가 있어.
아.
나 왜? 자령해. 유나, 나 내려봐?
나도 들었다. 응.
어딨어? 언제 내리냐?
아, 지하철 언제 나와?
아, 핸드폰 보고 싶다.
핸드폰 봐야지.
볼 수가 없는데?
아, 진짜 언제 나오는 거야.
어, 따분해. 창문이나 보고 있어야겠다.
아, 유한이한테 전화해야지. 띠리.
여보세요.
유한아,
네.
너 다 왔어?
아니, 가고 있어.
아, 나도.
내 집이 좀 멀잖아.
뭐, 너 거의 가깝잖아, 나랑. 근데 다른 지하철을 타야 한다니.
아, 뭔 소리야. 내가 대구인데.
음, 나 몸 외로워.
나도. 이거 그 좀비 영화가 있는데 거기서 어, 한 사람이 와서 한 명을 꼭 죽이셔야 됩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거 아니야?
임산부다, 임산부. 어떡해.
예? 진짜?
응, 응.
예?
사람들이 이쪽으로 오는데. 할머니다.
무슨 소리야?
어머.
아, 임유나 진짜?
응. 저기 사람들 있어. 채팅도 쳐.
어? 난 아무도 없는데? 나 아무도 없어.
열차가 갑자기 빨라졌네. 뭐지? 뭔가 무서운데? 수상해. 뭐지? 계속 가야겠군. 언제 끝나는 거야?
야, 내가 애기 스킨 꼈잖아.
응? 응.
근데 사람들이 나, 나 애기라서 내 애기야, 내 애기야 이렇게 난리침.
응. 응. 근데 뻥이야?
진짜야.
어? 나 아무도 없는데? 열차에?
응.
사진으로 보내봐.
오케이. 우와, 사람 또. 이제 보낼게.
응.
응.
나 이거 뭔지 아는데. 이거 그건가?
보냈음.
그렇다고 사람도 많지 않네. 뭐지? 근데 이거 언제까지 가냐?
야, 봤어?
응. 난 아무도 없는데. 갑자기 기차가 빨라졌는데? 자, 유나 나가. 난 나갔다. 아, 무서웠어, 기차는. 빨리 나와.
응.
우리 지금 세 개의 게임을 했구나.
그 다음 날 우리는 평소처럼 했다.
우리는 오늘은 워터파크,
다른 거 찾아볼게.
오늘은 워터파크 어때?
오빠 빵 먹어.
유나야, 나 이제 그만. 자, 여러분, 다음 얘기가 궁금하시다면 댓글과 구독을 달아주세요. 좋아요, 좋아요도. 안녕.